<laughs> 귀여워. 오빠. 오, 배고픈가 보다 나. 오늘의 뭐야, 아점이라고 말하기엔 지금 오후 다섯 시라. 이따 남집사람 저녁도 먹을 거라. 개성만두입니다. 진짜 개성 강해요. 생양파 맛이 강합니다. 만두세요? 현미로 만든 만두세요? 만두 같은데? 대형 만두 같은데? 미쳐버리겠어. <laughs> 어휴. 음. 시원해? 아빠가 에어컨을 왜 끄고 갔을까, 소빵아? 응? 아이, 간식 먹고 싶어서 앞에 전진했어요. 꼬리가 살랑살랑, 안 살랑거려. <laughs> 코에 있는 거 먼저 먹어. 미안미. 엄마가 잘 짤게요. 아휴, 정리하고 올게요. 아, 배 찢어져. 저녁 못 먹겠다. 너 이거 어떻게 뺐어, 다? 어떻게 뺐지? 야, 너 도대체 나 없는 동안. 세상에. 여기서 꺼낸 거야, 지가? 대박, 씨. 어머, 소빵이가 맨날 여기에 올라가서 여기 막 긁길래 그냥 이 소리가 좋아서 긁는 줄 알았는데 여기 다 묻어있네, 소빵이 흔적이. 여기 있던 조그만 애들 다 빼가지고 얘가 놀고 있었어. 어머, 나 미치겠다. 근데 이런 리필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애들 삼켜가지고 이거 먹어버리면 수술해야 돼, 수술 거의. 아니, 나 걱정되네. 아니, 이게 이것만 있던 게 맞나? 지금? 컨디션은 좋네, 다행히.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소빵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야, 이게 뭐야, 다? 야, 이 쥐가 몇 마리야? 요런 걸 조심해야 돼요, 진짜. 이게 진짜 조그매요. 그러니까 거의 트리 사이즈. 그래서 제가 이런 큰 거는 그냥 이렇게 던져 놓는데 <laughs> 이런 거는 절대 밖에 안 넣거든요. 진짜 위험해요, 이런 거는. 이거 갖고 놀고 싶어가지고. 딴 거 갖고 놀아. 이거 많잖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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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쥐는 또 왜 이렇게 많아? 이제 일어나자. 응? 귀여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너무 좋아? 소빵이 이렇게 날씬한데, 어? 다 털인데. 누가 자꾸 살쪘대. 아이 좋아. 아이 좋아서 골골송 불러. 어, 알겠어. 가슴은 안 할게. 근데 이거 살인가? 살이네. 찌긴 쪘구나. 왜 그래? 우, 비스킷. 서인다. 여기 다 소빵이 털이에요. 뭘 봐, 짜샤. 옳지. 옳지. 소빵아. 고마워. 옳지, 우리 소빵이. 아. 옳지. 아이, 잘해. 아이, 똑똑해. 어?
소빵이 얼굴. 얼굴, 옳지 좋아. 얼굴, 옳지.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짠. 그래놀라에 초코 그래놀라. 꿀.
음, 와, 자몽 진짜 많다.
연유도 뿌렸어. 이거 자몽 반 개인데 이거.
자몽 많다.
벌이 들어있을 수도 있대.
아, 자꾸 먹어야겠다.
단백질.
잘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온다.
아, 이, 이 사람한테 끌리는 약간 그때 약간 마음적으로 좀 확.
예전부터 어떻게 보면 가정에 대한 생각이 항상 있었던 있었던.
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결혼의 큰 의미는 사실은 저는 둘째 버전은 이제 이 세에 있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안 가는
<laughs> 미안, 미안. <laughs> 알겠어, 줄게, 줄게. 아이고, 심드렁 났어. 그래서 갖고 놓고 싶을 텐데. 혀는 왜 안 나온 거야? <laughs> 어, 야, 무서워. 어. 어, 씨, 깜짝이야. 아씨, 영섭이 보다가. 씨, 방심했다, 이놈아. 왜 이래. 미쳤나봐. 왜 저래. 잘 가. 어머. 어, 소빵이 눈 점점 초록색 된다, 너.
<laughs> 어, 방금 랄랄 같았어. 아이고, 졸려. <laughs> 애꿎은 소파한테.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보리, 쌀. 초복인가? 거실에 치킨이 있네. 어, 소빵아. 소빵? 왜, 왜? 소빵? 간식 먹고 싶어? 간식? 맘마 다 안 먹었던데? 어, <laughs> 나한테 화내. 대박이지? 뭐. <laughs> 잘했어, 소빵아. 소빵아, 내려와. 내려와. 옳지. 올라가랬다고 저 완전 뭘. 왜 말이 안 나오냐? 올라가랬다가 못 올라가겠다가. 장금이세요?
저는 어머, 똥꼬가 왜 이래? 저는 물복파입니다요. 복숭아 알러지 있는 건 아니겠지? 고양이들도 복숭아 알러지가 있나? 요게다. <laughs> 요게다. <laughs> 얼굴 없는 고양이 같은데 뒤에서. 아, 무서워. 어떡하지? 근데 이게 얌전하냐? 아니야, 아니야. 뛰어내리지 마. 바꿔줄게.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빵이로 돌아왔다. <laughs> 너무 양이 적다잉. 아, 진짜 맛있다. 복숭아. <laughs> 솔직히 외모 관리 하시죠? 볼살 관리 비법이 뭔가요? 과거 논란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털 이식 수술 하신 거 아닌가요? 네? 대답 좀요. 누가 다 먹었죠? 접니다. 뭐야? 어머. 소빵아! <laughs> 소빵이 어딨어? 소빵이 어딨어? 소빵이 어디 갔지? 소빵이 어디 갔지? 소빵이? 소빵이 어디 갔지? 소빵이 여기 있다! 소빵이! 소빵이 찾았다! 야, 근데 나 힘들어. 간다.
소빵아, 바닥을 왜 핥아? 계속. 야, 그만해. <laughs> 강아지도 아니고. 야, 야, 그만해. 소빵아, 자꾸 다, 다 처먹을 거야. 야, 이 자식아. 야! 벌레 여기 있네, 씨. 아, 진짜 뭔 고양이가 이렇게 다 처먹어. 고양이라는 명분을 잊지 마, 이 자식아. 어? 아, 진짜. 고양이, 고양이 거기 들어가지 마세요. 고양이. 아, 참. 고양이.
음.
어머, 어머머.
음.
맛있겠다.
음. 맛있는 치즈케이크예요. 빨리 먹어 이제 이거 많이 해봐가지고.
어. 음. 원리를 알아. 와, 이 손놀림 봐.
응. 이제 어리버리를 안 타. 다 먹었어, 아들?
아니야, 많이, 많이 있어.
알겠어.
거기 없을 텐데.
어, 귀여워.
잘 돌리지.
어, 귀여워.
우와. 뭐야, <laughs> 나 무서워, 얘.
응, 모르고 계셨던데? 저번에 그럼 고모랑 연락해보고.
천재다, 천재. 어? 똥팡한 손에 얼굴을 부비는. 어우. 아, 왜 이렇게 들이대. 아니야, 하지 마. 야! 야! 하지 마. 왔다, 왔다. 오빠, 빨리, 빨리.
왜, 왜?
거미, 거미.
어디 갔어? 거미 어디 있어?
여기 있었어, 계속.
쥐똥만 하네.
들기름 막국수.